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한화시스템 같이 한번 분석을 해볼 거고요. 자, 우선 오늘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주가가 마이너스 2% 소폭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로 지난 목요일에 급등이 나왔었고, 오늘은 전형적으로 숨고르기 눌림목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죠. 최근에 이제 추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11월자의 고점을 한번 달성하고 지속적인 하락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가 이 구간에서 주가가 밀리면서 계단식으로 빠지는 게 아니고 돌파가 나왔어요. 자, 이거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11월부터 이어지고 있었던 이 하락 파동의 변곡점을 만들고 바로 흐름을 어떻게 바꿨어요? 우상향의 채널로 바꿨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구간에서 누군가가 지금 개입을 했다는 거죠. 내려가고 있는 추세를 여러분들 상승으로 돌리는 건요, 제가 뭐 솔직하게 얘기해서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께서 갑자기 뭐 이 종목을 100주씩 매수하고 200주씩 매수하고 다 같이 움직인다고 나올 수가 있는 움직임이 절대로 아닙니다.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주포 있잖아요. 뭐 기관이 될 수도 있고 외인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는 지금 주가를 관리하고 있다. 방향성을 하방에서 상방으로 바꿨죠. 이미 충분히 가격적인 조정을 받았던 만큼 지금은 120일 이평선을 터치를 하면서 쌍바닥을 만들었고 흐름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도 one side로 그냥 갈 수는 없어요. V자 반등은 솔직히 힘들고 지금은 매물대를 소화를 하면서 어떻게 완만하게 우상향의 채널을 만들 거다. 이제 기본적인 분석도 제가 몇 번 해드렸지만 한화시스템은 단순하게 그냥 방산만 하는 기업이 아니고요. 여기에 더해야 될 게 뭐냐면 조선을 더해야 돼요. 조선. 왜냐면 이제 한화그룹이 지금 주력으로 하고 있는 게 뭐냐면 한화오션이랑 한화시스템, 이 두 기업 간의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방향을 주력으로 삼은 상태고, 이번에 미국에 필리조선소를 인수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한화오션이 미국 쪽에서 일감을 받아오면 그게 뭐 상선이 됐던 호위함이 됐던 그냥 일반적인 선박이 됐던 전부 다 ECS 시스템이 들어갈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기사를 잠깐 보여드릴 건데, 자, 12월 23일에 나왔던 기사 내용을 잠시 보시면 한화시스템이 차세대 호위함 통합 기관 제어 체계를 수주했다는 소식에 급등이 나왔다. 자, 이게 어떤 거냐면 ECS입니다. 자, 요거는 내용을 쭉 내려보면, 자, ECS는 함정 운영에 필요한 추진, 전력, 보조기기, 손상계통 시스템을 하나의 네트워크 기반으로 통합해서 함정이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첨단 제어 장비예요.
한마디로 선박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번에 ECS 개발 사업 수주 소식에 더해서 한화오션의 필리조선소 인수 완료, 그리고 미국의 항만시설법 발의 등도 투자 심리를 자극을 했다. 사실 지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조선기업들 많아요. 뭐 한화오션도 있고 HD 현대미포도 있고 굉장히 많은데, 근데 그 중에서 현실적으로 봤을 때 미국 시장 진출에 가장 유리한 건 한화그룹일 수밖에 없다. 애초에 미국에 있는 조선소를 인수를 했는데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이미 미국 해군 함정의 유지보수 정비사업도 여러 번 수주를 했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한화시스템이랑 한화오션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룹사 간의 엄청난 시너지를 보여주면서 같이 성장을 할 거다. 이렇게 봐주시면 편하거든요. 그리고 한화오션이랑 시너지도 주목을 해야겠지만 자체적으로 봤을 때도 이번에 이집트에 첫 수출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해외 시장 진출도 본격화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상 뭐 한화시스템이랑 관련된 재료, 모멘텀 이런 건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알아서 나올 거예요. 알아서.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주가 나중에 또 다 올라가고 나서 뒤늦게 탑승한 다음에 주가 빠지면 물리고 다시 또 올라가면 본전에 나오고, 잘못된 매매를 할 게 아니고 지금부터 공략을 해야죠. 지금부터. 제가 얘기하지만 이렇게 시가총액이 크고 지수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종목들은요, 매수하는 기회 충분히 주고 매도하는 타이밍만 잘 잡으면 돼요. 근데 지금은 솔직하게 얘기해서 아마 본전에 팔고 계신 분들 많을 거예요. 왜냐면 이전에 너무나 좋은 모습이 나왔었기 때문에 여기가 저점이다, 여기가 쉬어가는 구간이다, 눌림목이다, 딱 들어갔다가 주가 박살나서 물리신 분들 많았거든요. 이런 분들이 지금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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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본전 근처에 왔기 때문에 본전 매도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 근데 저는 물론 본전 매도해서 내가 뭐 리스크를 관리하는 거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뭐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께서는 지금 자리에서 굳이 매도할 이유가 없거든요. 뭐 기업의 악재가 나온 것도 아니고 재료가 소멸된 것도 아니고 앞으로의 성장 비전이 없는 것도 아니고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은 편하게 들고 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 내가 지금 평단가 대비해서 뭐 보합권에 있다, 혹은 약간의 손실을 보는 구간에 있다. 자, 이런 분들은요, 조금만 더 지켜보시다가 최소한 이 정도 라인 쌍봉 근처 올 때까진 조금만 좀 기다려보세요. 물려있던 개인분들께서 어느 정도 매도세가 다 나오고 나면 지금 이제 매집하고 있는 주체가 누구냐면 기관이랑 연기금이에요. 근데 연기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장기 투자하기로 유명하거든요. 지금 개인들이 팔고 있는 물량을 받고 있는 연기금은 단기간에 매도할 생각이 없을 거예요. 그럼 얘네는 오랫동안 보유한다 치고, 기관은 지금 사파를 자주 하고 있긴 하지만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매수하는 종목들의 베이스를 실적이 나오는 기업들 위주로만 보거든요.
한마디로 실적 안 나오는 기업들은 관심 없다 이거예요. 근데 이런 기관들이 지금 한화시스템의 물량을 한 달 동안 대략 한 90만 주 가까이 물량을 확보를 했고 연기금이 한 60만 주 모았을 거예요. 근데 얘네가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가면서까지 매집을 하는 데는 전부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뭐 요즘 보니까 네이버 종토방 같은데 여러 가지 찌라시 돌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사진 자료 하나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준비한 사진 우측 상단에 보시면 날짜가 있습니다. 2024년 12월 24일, 지난주에 나왔던 자료인데요. 자, 한화시스템이 이번에 애널리스트를 대상으로 간담회를 열었고 여기에 나왔던 핵심 내용이랑 해석이요. 우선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디에서 받은 거냐면, 이제 각 증권사에는 이 리포트에 대한 발행 실무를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PM직이 있거든요. 자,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 한번 검색해 보시면 나올 거고요. 실제로 제 지인 중에서 증권사에서 PM을 보고 계신 분이 있고 이분한테 직접 받은 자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앞으로 한화시스템이랑 관련된 중요한 일정들, 그리고 구체적인 수주 계약건들, 그리고 이번 연도 전체적인 로드맵, 자, 이런 것들이 정리가 되어 있는데, 제가 방송에서 하나씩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딱 한 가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뭐냐면 호재 내용들 많아요. 괜히 2025년도 한화그룹이 대성을 할 거다, 비전이 좋다, 이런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단기 관점이 아닌 중장기 관점으로 투자하셨을 때 무조건 좋은 결과 볼 수 있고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여기서 말씀을 못 드리고 우리 필요하신 주주분들이 혹시나 있다면 제가 한 분씩 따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제가 설명하는 내용만 잘 들어주시면 돼요. 지금 화면 중앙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7775번에 8354 번호로 한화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방금 보셨던 PM 자료 제가 전부 다 무료 공유해드릴 거고요. 실제로 이제 자료 받아보시면 증권사 보고서 외에도 차트 분석이나 수급에 대한 분석 제가 직접 했거든요. 이거 내용 읽어보시는 거 30분도 안 걸려요. 근데 여러분들이 30분만 투자하시면요, 남들보다 훨씬 더 정보에 있어서는 앞서 나갈 수가 있다. 그러니까 다른 건 몰라도 웬만하면 이 자료는 꼭 받아가신 다음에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해서 확실한 전략 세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겐 제가 종목에 대한 타점도 좀 보내드릴 거예요. 이거는 한화시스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지금 차트를 잘 봤을 때 중간중간 노란 색깔 화살표 하나 보이실 거예요. 근데 화살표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죠? 급등이 나왔죠. 이때도 마찬가지였고 이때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그 전에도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항상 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어요. 이게 제가 쓰고 있는 세력의 매수 신호라는 지표인데 이 지표가 나왔을 때 타점을 잡아서 문자를 드릴 거예요. 이거는 제가 실제로 실전에서 어떤 식으로 써먹고 있는지 간단하게 예시 하나 보여드릴 거니까 내가 앞으로 이 종목을 통해서 진짜 수익을 제대로 보고 싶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집중해주세요. 우선은 알테오젠 종목의 차트를 보면서 추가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 코스닥 시가총액 1위 기업이고요. 이번 연도 1월부터 11월까지 1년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주가가 600% 가까이 급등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600% 급등이 나오기 전에 어떤 게 나왔었냐면 방금 잠깐 설명드렸던 이 세력의 매수 신호가 등장을 했었거든요. 이 세력의 매수 신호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차트에다가 따로 설정한 지표고 캔들 아래 잘 보시면요. 이런 식의 노란색 화살표가 나와 있죠. 이게 바로 세력이 어느 정도 매집을 끝내고 수급이 들어올 때 주가를 급등을 시킬 때 대략적으로 이 자리가 세력이 매수하는 자리입니다 하고 알려주는 지표라고 이해하시면 편하거든요. 실제로 알테오젠도 차트를 넓게 보면요. 바닥에서부터 지속적으로 세력의 매집, 매수가 들어왔고 이런 화살표가 등장을 할 때마다 주가가 항상 급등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런 세력의 매수 신호가 나올 때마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미리 지금 자리 들어가시면 좋은 타점 잡을 수 있습니다. 항상 문자를 남겨드렸었죠. 뭐 이 내용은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으니까 간단하게 인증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문자를 발송할 때 쓰고 있는 사이트 문자바다 사이트고요. 화면 좌측 보시면 트레이더 김프로 개인 고객 보이시죠? 참고로 이 화면은 뭐 포토샵이나 조작 같은 거 전혀 아니고요. 여기 우측에 문자바다 깜빡깜빡 거립니다. 잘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때 보냈던 문자 내용이 어떤 거였냐면 발송일자를 먼저 보시면요. 2024년 1월 30일에 보내드렸고 발신번호 같은 경우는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 7775번에 8354 번호로 드렸습니다. 이때 한 290분 정도 되는 구독자분들이 받아가셨고요. 실제로 이제 문자를 보냈던 내용 잠깐 보시면 우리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이 있잖아요. 어떤 종목의 매수가는 얼마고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런 내용들 전부 적어서 보내드렸고 밑에는 상승에 대한 재료까지. 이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저는 중장기 매집주로 보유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3개월에서 6개월 들고 간다고 얘기했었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건 날짜, 그 다음에 매수가예요. 자, 1월 30일 82,000원. 잠깐만 기억을 해주세요. 자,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1월 30일이 언제였냐면 제 마우스 잘 보시겠어요? 지금 이 자리인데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캔들이 나왔을 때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드렸고, 1월 30일 화요일 날 세력의 매수 신호가 얼마예요? 80,800원입니다. 그래서 82,000원 이하로 매수를 하셔라. 목표가는 30만원 보겠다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자리에다가 제가 동그라미 표시 한번 해볼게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타점 드렸을 때가 이 자리였고, 지금 차트를 넓게 봤을 때 동그라미가 여기 있어요. 자, 그만큼 우리가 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나서도 단기간에 급등 한번 나왔고 횡보하는 구간에 노란색 화살표 또 나오고, 그 다음 또 급등하다가 횡보하는 구간에 노란색 화살표가 나와주고 지속적인 우상향. 자, 이렇게 세력의 타점만 잡아낼 수 있으면 여러분들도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해놓고 기다릴 수가 있는 거고, 이제는 주가가 급등할 때 무리하게 따라 들어가는 추격 매수가 아니고 미리 사놓고 기다렸다가 주가가 올라가면 위에서 매도하고 나오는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세력 타점이 나올 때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정확하게 공유해 드릴 거고요. 지금 위에 보이는 제 번호 010-7775번에 8354 번호로 우선은 구독이라고 좀 작성을 해주시고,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종목들이 있죠. 뭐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면 SK하이닉스, 아니면 뭐 현대차면 현대차, 어떤 종목이든지 상관이 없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의 종목명을 남겨주셔도 됩니다. 그럼 제가 해당 종목에 세력 타점이 정확히 딱 나왔을 때, 자, 급등 전에 매수 신호인 이 노란색 화살표가 나왔을 때 문자를 드릴 거고요. 또 알테오젠 같은 중장기 매집주 있잖아요. 뭐 이런 종목들은 사실 매일 나오는 건 아니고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제가 보내드립니다. 뭐 이런 종목이 이런 재료 때문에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이제 구독이라고 남겨주셨으니까 종목명 한번 검색해 보시고 조금씩 한번 매수를 해봐라. 제가 이런 식의 문자를 보내드리니까 이런 매집주 같은 경우도 관심 갖고 보시면 좋아요. 실제로 제가 지난달에도 미국 대선 이슈가 얼마 안 남았을 때 관련주 하나 들어가서 한 2배 정도 먹었거든요. 이제 어떤 종목이냐면 SY스틸텍이라고 하는 종목이고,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이랑 관련된 종목이에요. 근데 이 종목도 차트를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바닥에서 수급이 한번 들어오고 횡보를 딱 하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노란색 화살표가 딱 등장을 하죠. 제가 그래서 타점을 언제 드렸냐면 정확하게 이 날짜에 드렸어요. 이것도 잠깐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마우스 잘 보세요. 자, 10월 10일 목요일 날이었습니다. 이날 SY스틸텍 세력의 매수 신호 4215원에 나왔고요. 이 자리에 들어가서 주가가 우상향을 했고 살짝 눌렸지만 다시 한번 매수 신호가 등장을 하더니 주가가 엄청난 폭등을 했죠. 그래서 10월 10일 같은 경우도 저는 구독자분들에게 미리 이 종목 매매 좀 해보셔라.
타점 잡아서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문자바다 사이트의 전송 내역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전송 내역 상세 보기를 확인해 보시면 발송일자 아까 보여드렸던 세력의 매수 신호 10월 10일이고요. 매수가는 4,300원, 그 다음 목표가는 10,000원 드렸습니다. 이때 이제 스윙 관점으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보유할 거다. 그리고 정확하게 한 달 반 정도 지났는데 목표가 거의 다 왔죠. 그래서 이 종목도 조만간 정리가 될 것 같고, 자, 이런 식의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는데, 아셔야 될 게 뭐냐면 맨날 맨날 그냥 드리는 게 아니고요. 저도 구독자분들한테 진짜 책임감을 갖고 드려야 되기 때문에 세력 타점이 나왔다고 그냥 전부 다 보내드리는 게 절대 아니고, 확실한 재료가 있는지 보고, 그 다음에 수급이 들어왔나 보고, 그 다음 그 종목의 전체적인 차트까지 다 확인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드립니다. 그러니까 괜히 저한테 뭐 구독이라고 문자 보냈는데 종목 왜 안 주냐 이런 식으로 생각할 게 아니고, 아, 좋은 종목을 선별하기 위해서 시간이 좀 걸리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매집주 같이 하실 분들은 구독, 그 다음 종목에 대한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떤 종목이든지 상관없습니다. 뭐 포스코디엑스, 뭐 엔캠, 뭐 에코프로 머티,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다 상관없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들이 있잖아요. 아, 내가 이 종목 매수를 해야 되는데 사놓고 그냥 기다리기만 하는 거 너무 지친다. 음? 올라가기 전에 타점 좀 받고 싶다. 종목명 그냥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가끔 저한테 이 세력 지표 사용하는 방법이 어떻게 되냐, 음? 저도 이거 쓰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혹시라도 이 지표를 사용하길 원하시는 구독자분들은요, 저한테 이제 지표라고 따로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분들한테는 그냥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뭐 이 지표 같은 경우는 이제 컴퓨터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뭐 HTS부터 시작을 해서 휴대폰, MTS까지 모두 다 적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특정한 증권사에서만 가능한 게 아니고 다 사용 가능해요. 이제 제가 수식을 쭉 적어서 보내드릴 거고 차트에 적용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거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지표라고 따로 남겨주시면 되고, 이제 매집주랑 종목에 대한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로 구독이랑 종목명 딱 이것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니까, 지금 같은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힘들고 어렵게 매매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제 영상 보면서 종목에 대해서 공부도 하시고 들어갈 때도 혼자 들어갈 게 아니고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 확인하고 나서 저랑 같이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뭐 이런 식으로 종목에 대한 타점을 잡아드린다고 뭐 여러분들에게 돈을 요구하거나 뭐 금전적인 걸 요구하거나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냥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이거 돈 안 들어가잖아요. 솔직히 구독, 좋아요 버튼 손가락 좀 까딱까딱 하면은 10초도 안 걸리거든요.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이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저한테 궁금하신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좋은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위에 번호로 꼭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